마사지 완전 뻗었어? 엄청 맛있어? 여기서부터 이렇게 쫙 있는 거야. 응. 그래요.
Thank you.
응. 야. 예. 여권하고 비행기 티켓.
원하고 비행기.
자, 이제 또 출발합니다. 지금 시각 몇 시?
몰라요.
1시 20분. 우리는 2시 20분 비행기고.
엄청 기대된다.
엄청 기대되냐?
약 4달 만에 두 번째 푸꾸옥 가족여행에 나섭니다. 이번에는 아이들 엄마도 함께하면서 케어할 인원이 더 늘어 걱정이네요.
셔틀 train이야, 여기가. 셔틀 train. 자, 드디어 출발합니다. 우리는 비엣젯 타는 걸 보여줘야지.
비엣젯은 좌석이 좁아 불편하다고 하는데 뭐 크게 불편하지는 않았습니다. 엉덩이를 좌석 앞으로 조금 빼서 편하게 기대니 무릎이 이 정도?
6시.
5시간 30분을 날아 드디어 푸꾸옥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응.
한번 자고 일어나니까 오네.
타. 여기는 이렇게 찍으면 혼나.
푸꾸옥 고스트에서 구입한 유심을 공항 출구 앞 데스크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여행 첫날 푸꾸옥 입국 후의 일정은 먼저 픽업 sending 차량으로 이동한 다음 아침 식사를 하고요.
82개
장거리 비행의 피로도 풀 겸 마사지를 받은 후 킹콩마트에서 여행에 필요한 물건들을 구매합니다.
서소성.
주변을 둘러본 후 적당한 식당을 찾아 점심 식사를 하고요.
예.
호텔로 이동합니다. 보통 3시에 체크인이 가능한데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시려면 호텔 예약 시 얼리 체크인을 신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개 들었어요? 예, 고맙습니다.
보통 12시 정도면 체크인이 가능하더라고요. 호텔에서 짐도 정리하고 좀 쉰 다음 저녁에는 그랜드월드에 가볼 예정입니다.
자, 잠깐 기다려. 엄마 전화기.
저녁 식사도 이곳에서 해결하고요. 숙소가 즈엉동 부근이면 즈엉동 야시장, 소나시 부근이라면 소나시 야시장, 남부지역이라면 선셋타운 야시장을 둘러보는 일정으로 첫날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로 와.
출발 전 인천공항에서 급하게 마사지를 예약했는데요.
이쪽으로 오세요.
공항 픽업도 해주니 새벽 도착 시간에 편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 갈 거야. 안녕하세요. 서울스파 예약인데.
How many people?
네. 홀. 3개월 만에 재입성.
서울스파이 픽업 차량으로 시내까지 이동합니다. 약 10분 남짓 걸리네요.
식당, 여기 갈 거야, 식당. 여기 라운지에다 짐 맡겨놓고 여기 메오키친 여기 갈 거야.
얘는 패밀리 세트 한번 시켜보자. 그러면은 두 개에다가 쌀국수 두 개에다가 반새우, 반미, 이거 모닝 글로리하고 부침개도 주고 이렇게 하니까
아직 반새우가 안 나왔는데도 푸짐하죠?
잘라주시네.
계산서 금액에서 10% 할인받아 53만 동 나왔습니다.
메오키친에서 밥을 먹고 저기 있네, 서울스파. 저기 나와 있는 녹색 버스 있지? 저게 무료 버스야. 여기 셔틀로 다니는 거 계속 무료 버스.
이번에는 빈버스도 한번 타보려고 앱도 설치했는데 과연 앱을 써볼 수 있을까요?
자, 빈 버스 저기 써 있잖아. 욕심이. 문 열으셨죠? 예. 너만 찍어줄게.
마사지 전에 우선 발부터 씻겨주시네요.
여기?
마사지룸은 이렇게 분리되어 있어 가족끼리 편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찍어도 돼요? 이렇게? 네. 어우, 좋네. 네. 밖에 풍경이. 오.
오른쪽에 계신 분이 사장님이시고요. 이곳에 정착하신 지 3년 되셨다고 하네요.
선생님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때요? 기대가 되십니까? 마사지가? 커튼이 쳐지네. 서지원, 서지원 안녕.
A few moments later.
원래 네가 더 잘 잡는데 마사지 하면.
아, 그냥
형은 봐봐. 형은 마사지 완전 뻗었어.
퍼졌어.
망고 스무디 맛집이네. 아, <laughs> 맛 갔어. 그래. 망고 스무디 먹어. 엄청 맛있어. 망고 스무디 맛집이요.
좀 더 드릴까요, 아버님?
예, 하나 더 주세요. 아유, 기가 막히네 그냥.
여긴 다른 샵과 달리 별도로 정해진 팁은 없다고 하시네요. 아직 환전도 하지 않아 그냥 4명 10,000원 드렸는데 너무 감사를 표해 주셔서 오히려 당황스러웠습니다.
우리 아버님 이제 맛집 설명을 잘할게요. 우리 메오키친 갔다 오셨고요.
예, 예.
그리고 요 집도 이제 중부남부 북부에 생겨서 혹시 예 김밥 친구들 드시고 싶으실 때 하면 되고, 요 집은 이제 킹콩마트 주변인데요.
예, 김가네. 여기? 예, 예. 김밥집. 네, 네. 예, 예.
요 집도 이제 로컬 맛집 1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애기들이 피자 먹고 싶다 그러면 피자 까미야라고 되게 맛있고요.
아, 예, 예, 예. 디스카운트 10%, 서울스파, 김가네, 호호아, 동으로는 228만 동, 하나로는 11만 7,900원, 4명 이상. 올 여름에 호핑 투어 했던 전스 투어, 그지? 여기 현지인들 가는 데인데 우리 꼽사리 껴서 갔잖아.
킹콩마트가 확장을 해서 출입문이 하나 더 늘었네요. 바로 옆 주출입구는 이런 모습입니다.
봐봐. 2.375kg 85.500. 그러니까 얼마야? 우리나라 돈으로 4,300원 정도.
최근 환율이 많이 올라 5,000원 정도 되네요.
싼 거 같다, 조금.
엄청 싸지. 4,300원이. 이만큼에. 한국에서는 망고 하나에 4,000원이 넘는데 여기선 5개 샀는데. 근데 여기는 킹콩 마트에서도 이렇게 싼데 저기 가면 더 싸대. 시장 가면. 근데 여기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빠가 보니까. 자, 킹콩 마트에서 산 것 좀 보여줄까?
몇 원 줬어?
아, 지원아 이렇게 해봐. 우리 뭐 샀어?
나.
뭐 모자도 사고 너구리 라면 사고 튜브 사고 크록스 3개 사고 망고 망고 사고 이렇게 사서 204만 7,741동.
여기는 신발. 여기는 뭘까요? 망고. 얘 공이야. 공? 얼마일까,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야?
쇼핑을 끝내고 나니 벌써 점심시간이네요. 킹콩마트 바로 맞은편 로컬 맛집 호보남딘입니다. 쇠고기 쌀국수 2개 시켰고요.
나눠 먹고. 오, 잘 나온다.
모닝글로리 볶음,
맛있겠네.
요렇게 나오네, 요렇게. 맛있어? 얼마나 맛있길래 그래? 엄청 맛있어?
망고 스무디도 3개 시켰습니다. 볶음밥도 시켰는데 너무 많았나 봅니다.
이렇게 먹고
포장해서 호텔로 가져가기로 했습니다.
38만 5천 동.
이제 슬슬 호텔에 체크인하러 갈 시간이네요. 우리 가족은 일단 북부 지역의 크라운 플라자에서 2박, 그리고 소나시 부근의 베스트 웨스턴에서 3박할 계획입니다.
건물도 멋있어.
더 라운지에 맡겨놓은 짐을 찾아 서울스파이 차량으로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오후 4시가 넘었네요.
진짜 크라운 플라자 푸꾸옥 스타베이에 왔습니다. 어?
3층부터 8층까지가 일반 객실 같네요. 아무래도 고층이 좀 더 좋겠죠.
방이 진짜 엄청 넓다. 방이 엄청 넓다더니 진짜 넓어. 화장실도 문 옆에 따로 이렇게 쭉 돼 있고, 침대 있고, 소파 있고, 그리고 네. Sea view, Sea view 저기 풀도 있고, 어린이 풀.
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나가보자. 어린이 풀. 와, 벌써 놀고 있어. 저 봐봐, 저 봐봐, 엄청 넓지? 이야.
저 봐봐. 저기서부터 이렇게 쫙 있는 거야. 크라운 플라자 스타베이. 저기는 바다. 금고. 금고, 다리미, 다리미판. 뭐 반짓고리도 있네. 드라이기. 체중계도 있네. 아, 엄마한테 최적화된 호텔인데 반짓고리도 있고 체중계도 있고 옷걸이도 있고.
이런 충전 콘센트도 너무 잘 되어 있네요. 호텔 외부도 둘러봅니다. 객실 양쪽 사이에 뻥 뚫린 공간으로 들어오는 햇빛이 개방감을 더해줍니다.
지금 까불고.
게임룸도 있고요. 피트니스 센터에는 아무도 없네요. 아이들은 몸이 근질거리는지 수영장으로 직행합니다. 수영장은 호텔 건물 가운데로 길게 뻗어있는 형태입니다. 객실에서 바라보기 좋은 구조네요.
너무 낮은 거 아니야? 니네 놀게? 아, 괜찮다.
수영장 바로 앞이 바닷가네요. 선베드에 누워 여유를 즐기는 사람들도 보입니다. 간단히 술이나 음료 한잔 할 수 있는 펍도 있고요. 짐 정리를 하고 쉬려니 금방 해가 지네요. 저 멀리 불빛 환한 곳이 그랜드월드입니다. 바다는 석양에 붉게 물들었습니다. 수영장에는 아직 몇몇 아이들이 눈에 보입니다.
크라운 플라자에서 셔틀버스를 타고 그랜드월드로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시각은 7시. 옆에 입 대빨 나온 서지훈도 보이고요.
호텔 셔틀버스를 타고 야간에 가면 더욱 멋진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5분 거리의 그랜드월드를 방문합니다.
엄마는 지금 보자. 빨빨빨빨. 옮겨놔. 꼭 유나이티드 센터. 워터택시 한번 타야지. 그래도. 뭐 밥부터 먹을까 우리?
이탈리아의 베네치아를 모티브로 한 그랜드월드의 야경입니다. 자, 그럼 저녁 먹을 식당을 한번 찾아볼까요?
우리 피자, 스테이크, 스파게티 와인은 어때? 비스트로. 어? 스테이크?
And Vietnam food, 쌀국수.
여기 근데 여기 야외에서 먹는 건가 봐. 안에도 있나? 어. 우리 안으로 들어가자. Inside? 예. 배고파 죽겠어? 이제 배부르지?
아니,
아니야?
<laughs> 너무 맛있어서 한 점 더 먹으려는데 엄마가 안 된대? 어우. 어우. 자, 우리가 먹었던 데는 피자, 스테이크, 스파게티, 와인, 비스트로 푸꾸옥. 비스트로 바에서 75만 5천. Hi, water taxi?
We close.
Close?
It, yes.
지금 몇 시야?
8시 18. 끝. 가자.
봐봐, 밥을 늦게 먹으니까 그냥 이것도 못하고 한번 타볼래 했더니 야, 걸어가야지 뭐. 여기? 응. 네, 10만 동짜리 같네. 30만 동.
잠깐.
그래요.
Thank you.
응.
오, 오레오잖아. 초코에다가 초코 시럽을 뿌리다니. 지은이는 초코 시럽을 뿌려줬네?
Thank you.
오.
자, 이거는 얼마에 샀냐? 10만 동. 20만 동을 내고 10만 동을 거실렀으니까 얼마야? 저 위에서 한번 쳐다보자. 어떤가? 자, 아빠도 올라가야지. 저기 테디 베어 있네. 저기 곰 큰 거 있잖아. 문을 지키고 있는 곰이 큰 게. 그렇지? 엄청 크다. 곰.
건물 바로 옆에 있네.
그리고 이쪽에는 문이고. 야, 멋있다. 왜 롯데리아가 있어? 여기서 먹을 걸 그랬네. 롯데리아에서.
우리 얼마?
이 위에 바깥에 내준대. 음료수 하나만 먹으래. 그러면 저희는
공연을 보려고 올라왔어요.
그랜드월드 워터쇼 분수. 여기가 어떤 카페 4층인데 명당짜리를 준다고 해서 망고 스무디를 12만 동 6,000원.
12만 동이 몇 원이야?
응? 12만 동 6,000원.
12만 동.
나는 6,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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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000원. 엄마 것도 6,000원.
하이라이트만 잠깐 보시죠.
끝인가 봐, 이제. 이거 한번 타자. 여기? 오케이. Thank you.
앞에 보고 타라고 그래, 얘네.
Hi, everybody. 아, 저기 멋있다. 이제 사람이 확 줄었네. 쇼 끝나니까. 쇼까지인가 봐. 쇼할 때 쫙 모였다가 쇼 끝나니까 쫙. 지훈아, 자느라고 못 봤네. 엄청 재밌었는데. 걸어서 금방 갈 것 같지? Excuse me. Shuttle bus station is here? Crown.
Okay.
Thank you. 아, 여기. 그지? 아까 이 차 같다.
푸꾸옥 여행 일정의 첫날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나 여행 관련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응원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욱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